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문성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누는 동안에 주의 음성이 우리 심령 가운데 들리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5장 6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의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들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 하고 전하소서. 아멘. 아멘. 지난주 한 주간 쉬었습니다. 예방주사를 맞았는데 아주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멈추었습니다. 그 전주에 했던 말씀은 용서의 열쇠라 그런 제목으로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고난받고 억울한 일이 있지만은 해피엔딩으로 끝나면 그런 상처가 치유된다 하는 얘기를 드렸는데, 그것보다 더욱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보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과정이 어렵고 힘든다 할지라도 해피엔딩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섭리의 과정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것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 영혼의 상처난 것들이 잘 치유가 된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요셉은 자기 감정을 이제 억제하지 못하고 그동안은 뭐 이렇게 방에 들어가서 울고 나오거나 뭐 그렇게 하면서 자기 감정을 억제하였습니다만은 이젠 자기를 드러내게 됩니다. 자기를 드러내게 될 때에 근심에 쌓여있던 그 형제들, 또 걱정하고 있는 형제들에게 한탄하지 말라고 그렇게 진정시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그것이 아주 중요한 얘기라고 그랬지요. 하나님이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도다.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고 나를 팔아제낀 당신이 아니고 그런 말이지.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다 계획하시고 작정하신 것이다. 그러므로 안심하라. 이런 그 신앙 고백과 같은 이야기를 형제들에게 하게 되지요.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 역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이야기도 참으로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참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참 중요한 의미로 설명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는 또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일어섬과 앉고 서는 것, 그리고 앞으로 가고 뒤로 물러서는 것, 생각하고 하는 것, 모든 우리 삶의 모든 것에 주인이 되신다. 그런 고백과도 사실 같은 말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야곱의 고백은 그런 의미지요. 여러분, 그 뭡니까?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생각이 있었죠. 메시아. 메시아는 자기 민족을 구원해낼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이끌어내실 것이다. 다시 말하면 로마로부터 해방시켜 주실 것이라고 하는 메시아 개념이 있었습니다만은 이 예수 부활의 사건을 지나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졌던 생각은 예수가 우리의 메시아일 뿐만 아니라 그분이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이 되시는구나. 그래서 소위 그 메시아적 개념을 또 하나 넘어서서 우리의 주님입니다. 당신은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이런 고백으로 또 한 걸음 더 업그레이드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설사 로마 사람들이 우리를 죽인다 할지라도 아이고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셨는데 아이고 괜찮아, 넉넉히 이겨낼 수 있지, 이런 믿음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인류를 구속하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의미를 또 하나 넘어서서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당신입니다. 그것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요셉은 몇 가지 이야기를 좀 더 합니다. 흉년이 2년째 되었는데 이제 5년이 남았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죠. 앞으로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 요셉은 확신에 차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앞으로 5년 남았다고 하는 말은 함부로 하기 어려운 말이잖아요. 그렇지만 이 요셉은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물론 바로의 꿈을 통해서 그렇게 계시를 받았습니다마는, 그러나 이 요셉은 바로의 꿈에 대해서 확실한 증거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 앞에 바로가 꾸었던 7년 풍년과 7년 흉년에 대한 꿈을 꾸지 않았습니까? 근데 7년 동안 풍년이 들었다고 하는 확실한 것을 이 요셉은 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7년 동안, 이제 2년밖에 지나지 않았지만은 앞으로 5년 동안 흉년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마음에 큰 확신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바로에게 주신 꿈을 통한 계시가 있었습니다마는 그 계시가 바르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확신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매우 참 중요한 일입니다. 흔히 예언과 계시의 은사를 받는데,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베푼 계시다, 또 예언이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자기 확신, 자기 느낌을 종종 강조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한 느낌에 대해서 아주 절대화하기가 참 쉽지요. 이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가 객관적인 증거가 아니고 자기 확신, 자기 소신, 이렇게 저희가 쉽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확신, 자기 소신도 참 중요하죠. 의지도 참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러나 그것이 과신되게 되고 넘치게 될 때 맹신이 되기가 쉽지요. 용기가 참 얼마나 중요합니까마는, 그러나 용기가 또 넘쳐나서 만용이 되면 참 곤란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지도자가 될 때에 확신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확신이 참 중요하죠. 이거 분명히 되리라고 하는 확신이 있을 때 추진력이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확신이 자기 착각이게 될 때에 문제가 되기 쉽습니다. 요즘 뭐 대통령 나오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하나 이제 발표하지요. 근데 다들 나올 때 다 자기가 대통령 될 거로 생각하고 나오잖아요. 자기 확신입니다. 그럼 하는 과정 가운데에 그 자기 확신이 객관적인 증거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복음에는 말로만 우리에게 전하는 증거도 아니고 큰 확신과 큰 확신, 확신과 능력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복음이라고 한 것은 그냥 자기 확신이 아닙니다. 이 복음은 객관적인 확신이 있어서 이 복음을 듣는 사람들마다 마음 가운데에 뜨거운 다이너마이트 같은 능력, 폭발하는 힘이 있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것 볼 때, 야, 이거는 이 복음은 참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로구나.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월남전 가서 우리 군인들이 많이 참전했지요. 몇십만 명 참전했는데, 뭐 기록에 의하면 1,000여 백 명이 죽었다고 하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만, 근데 군대 통계는 비밀이기 때문에 정확지 않지요. 근데 거기에 참여했던 사람 전쟁 보고서를 보게 되면 희생자가 참 처음에 많이 있었다. 그러면 그 청룡부대 뭐 이런 사람들이 가서 전쟁하게 되는데 왜 그 용감했던 사람들이 희생자가 많았는가? 거기에 대해서 그 보고서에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해병대 훈련받고 오잖아요. 오기 전에 물론 뭐 자대대 배치받았던 사람 지원해서 오기도 하고 차출해서 오기도 했는데, 아, 이 사람 해병대 훈련을 얼마나 빡세게 받잖아요. 이런 훈련을 빡세게 받고 나면 어떤 적이라도 이런 마음으로 넉넉히 이길 수 있지 하는 확신이 있게 됩니다. 이런 훈련도 이겨냈는데 그까짓 것 베트콩쯤이야 하는 생각에서 누구든지 나와라 이런 마음에서 날뛰게 될 때 겁이 없게 되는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겁이 없어서 많은 희생을 치렀다고 하는 보고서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그 정보부대 모사드 대원 테스트하는 걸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소위 간이 큰 사람은 모사드 대원이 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없으면 적이 우리를 좁혀오는데도 불구하고 아이고 아무 괜찮아 괜찮아 이러다가 붙잡히게 돼서 다 정보가 들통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모사드 대원이 될 수 없다. 정보대원이 될 수 없다. 빨리 위험을 느끼고 도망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때는 문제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참 중요합니다만은 그러나 의심하고 증거를 갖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확신이 필요합니다만은 그러나 또한 의심하는 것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으면 그 약속이 정말 바르게 진행되고 있는 것인지 아닌지에 대한 확인 과정을 꼭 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명을 받습니다. 옳습니다. 사명도 한번 그때 받죠. 받는데 사명을 받았으면 지나오면서 중간 점검을 하면서 이 사명이 지금 이전 얼마 전부터 내 사명이 끝났는가 아니면 지금도 지속되는가 라고 하는 의문을 갖고 하나님께 자꾸 질문하면서 또 걸어 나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명이 끝났는지 아니면 계속되는 것인지에 대한 확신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의 은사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은 사이사이에 영적인 자기 점검을 해서 그런 여전히 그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있는가 하는 객관적인 증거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요셉은 7년 풍년 기간을 지냈고 또 2년 기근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기근을 맞이하는 것을 과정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7년 풍년을 주셨고 이제 7년 흉년을 주님께서 계획하시고 계시구나 하는 확신을 요셉은 갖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번에 황교안 씨 대통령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아, 그 주변에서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서면서 대통령 뭐 대통령 이렇게 하고 있는데 더구나 예수 믿는 사람이 더 그런 걸 보면서 아이고 하나님께서 대통령 세우실 것입니다 뭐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또 그걸 들었던 황교안 씨 같은 경우는 또 그것도 그런 줄로 또 확신합니다. 여러분, 하는 과정을 보면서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로구나 하는 것을 빨리 깨닫고 정리를 했어야 옳았겠지요. 옳았겠죠. 하나님은 한번 계시하고는 아무 징표를 보이지 않다가 어느 날 갑자기 확 해결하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언하셨으면 사이사이에 그 과정 가운데 성취될 때까지 사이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것을 보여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이 요셉이 한 말이 있습니다. 아버지, 아들들, 손자들, 양과 소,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까이 하소서. 고센 땅에 머물라고 하는 이야기를 여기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봅시다. 요셉이 나중에 아버지 야곱이 왔을 때에 바로를 만나잖아요. 그때 아버지에게 당부합니다. 아버지, 어디 살겠다고 얘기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얘기하죠. 그래서 그때 표현하게 고센 땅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다음에 시간 되면 이 고센 땅, 그 장면 가서 고센 땅에 있으라고 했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만은, 이 요셉이 이 가족들이 다 오게 되면 아마도 그 잊고 있었는지 그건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 형제들을 본 이후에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아, 이 하늘의 별들이 자기를 향하여 절하더라 하는 이야기, 별 집단들이 자기에게 절하더라는 꿈이 아, 이거였구나 하는 확신을 가졌잖아요. 그걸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생각한 것이 무엇일까요? 아, 지금 다 온통 기근이 들게 되면 우리 식구들이 다 오게 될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서 요셉이 아, 이 식구들이 오면 어디에 머물게 할 것인가? 그는 많은 고민도 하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집트에 사는 사람들은 농사 짓는 사람들인데 양치는 사람들 좀 무시하는 사람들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와서 양똥 냄새 풍기고 또 이렇게 되면 아, 천대를 받지 않을까, 아, 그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무시받아도 안 되고 또 너무 잘 되면 저들이 시기를 하게 되어서 질투하게 되면 고난받게 될 거라고 하는 생각을, 잘 돼도 곤란하고 못 돼도 곤란하고 자기 동족이 다른 이집트 사람들에게 무시당하면 그 마음 아프잖아요. 또 시기를 받게 되면 공격을 받게 되잖아요. 아마 요셉은 깊이 생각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는 고센 땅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주게 됩니다. 그건 다음에 얘기하겠습니다만 어쨌든 총리 대신이었던 이 요셉은 다른 민족과의 관계, 평화롭게 더불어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이 자기 동족을 보호하고 또 더불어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는 노예로 살아오면서 온갖 몸으로 체득한 것이 많이 있지 않았겠어요? 보디발의 아내의 경험을 통해서 아, 내가 좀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요셉이 아주 잘생겼잖아요. 잘생겼다고 하는 것이 오히려 공격의 대상이 되잖아요. 모함을 받고 유혹을 받고 결국에는 그가 감옥에 가게 된 것도 이런 까닭이지 않을까 하면서 그는 인생 경험을 통해서 많이 생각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흔히 계시나 예언의 은사가 있어서 신령하고 그렇게 되면 높은 세계에 있다고 생각이 쉽습니다만은, 그러나 여러분 또 하나 알 것이 있습니다. 그것만 가지고는 곤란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성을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계시만 받는 것 중요하지, 계시를 받는 것 중요한 일이지만은 반듯하게 생각하는 것, 이성의 세계인데, 하나님께서 이런 세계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계시만 해주면 계시면서 나를 따르라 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생각하는 능력을 주셔서 계시 받은 것을 잘 판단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다고 하는 것도 기억하십시다. 여러분, 어떤 일이 있으면 계획하세요. 계획하세요. 계획하자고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하겠다. 그건 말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군대에서 진지를 점령하게 할 때 계획 세우잖아요. 방어 계획도 세우고 또 공격 계획도 세웁니다. 적이 오기 쉬운 것이 어디일까? 도망가는 데 어디일까? 그리고 낮은 지보다 높은 지대에서 관찰하면 상대가 잘 보이잖아요. 그런데 진지를 세워서 공격해야 될 것 아니에요. 이런 이성적인 생각을 하세요. 그 다음에 사이사이에 돌발적인 사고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럴 때에 아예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대처하는 것도 얼마나 필요한 일입니까? 준비를 잘 하세요. 그리고 그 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는지 기대하고 여유를 두세요. 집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고 성을 쌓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계획해야 됩니다. 계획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맡겨가는 것이 참 중요한 일이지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은 형제들을 위해서 이 고센 땅에 오도록 그렇게 미리 많이 생각하면서 계획해 두었습니다. 오래 계획하고 또 교정하면서 준비하세요. 여러분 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절대화하지 말고, 지나친 절대화는 독단을 낳게 되지요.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역사하는지 중간 점검을 하면서 아하, 이것이 이루어지고 있구나, 여기에 대해서 자꾸 점검하고 의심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전진을 해나가는 것, 그것이 곧 믿음의 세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지혜가 여러분 심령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지혜를 통해서 계획하게 하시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것이 자기 확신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인 것을 늘 의심하면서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고, 그리고 늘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까지 이루어지는 것인지 기대하고 점검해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